네.
야구인데 이게 지금 프로야구 스피리츠 이천이십.
어.
자, 우리 요번 주에 사실 여러 소식이 있었지. 가장 큰 소식은 플스 피에스파이브가 야, 그래서 아빠 이거 예, 예, 예매하려고 했는데, 야, 진짜 바로 들어가서 하려고 하는데 매진돼 버렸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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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우리 거의 최초의 언박싱을 플스파이브 어, 지금 출시국에 우리가 들어갔지.
음. 어.
그래서 어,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지지 않고 한번 우리 플스 언박싱 한번 해보자.
어. 어. 그, 오케이.
어? 자, 그 전에 지금 사카모토, 일본을, 일본의 대표 유격수인 사카모토 연봉 삼 위, 어, 오억엔, 아, 좀 되는데, 얘를 우리가 얼마짜리 선수로 만들기로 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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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백억.
어? 백억! 우리나라 돈으로 백억, 그러니까 십억엔 정도의 선수로 만들어보자, 키워보자 라고 하는 거야.
어. 어. 어.
자, 지금 의외로 지금 잘 나가고 있어. 부동의 사 번 타자.
어.
부동의 사 번 타자, 거인의 표진, 요미우리 자이언츠의 부동의 사 번 타자, 타율이 지금 삼할 오 푼, 많이 떨어졌다, 야.
어. 어. 어.
좀 리얼한데?
어.
이야! 요거 어때?
이거 아웃이잖아.
아, 좀 타이밍 빨랐어. 아웃, 이거 파울, 파울.
어. 아, 어.
이제,
자, 이 플라이아웃이잖아.
자, 요건 어때? 요거, 아, 이거 플라웃이다, 이거. 어?
이거 이치로 말고 사카모토도.
아, 우리, 우리 채널에 지금, 어?
어.
이치로는, 어, 오십 세까지 미국에서 뛰게 하고, 야, 이거 라미레스 나왔다.
어.
어, 얘는, 사카모토는
백억.
백억을 목표로.
어.
자, 야, 지금, 이, 요코하마의 소토라는 선수인데, 얘가 지금 타율 이 위네.
어.
사카모토가 일 위인데, 어, 얘가 이 위야.
어.
공동 이 위.
오케이.
자, 얘는 꼭 잡아줬으면 좋겠어.
어. 음.
우리 타율 부분에서, 어, 사카모토랑, 자, 요건 뭐, 좋지? 좋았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사쿠라이 thank you.
자.
자, 여기서 소토 앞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날려가지고, 범접을 못하게.
음.
아, 이것도 좀 떴나? 아, 이거 좋지, 그지?
어.
이거 좋아, 좋아. 그렇지. 싱글 히트. 원아웃.
자, 오, 오 대 이.
아, 지금 오 대 이로. 자, 사 번 타자가 좀 제대로 한번, 홈런 한번, 파워도 A야, 지금.
어. 음, 이거 아니.
이거 한번 봐주고, 그지?
어.
어?
자.
이거 어때?
아이, 파울.
아. 자, 지금 주자 일루인데, 야, 이거 어때?
어. 파울.
<laughs> 야, 난 계속 강진할 거야, 강진. 아, 이건 안 자, 요거는 뭐, 강진할까?
어.
아니면, 아, 이거 지금 몰렸는데, 요거는, 자, 파울 한번 해주고, 자, 나 강진, 강진.
파울.
끝까지 못 먹어도 고! 어, 좋아, 좋아.
어.
이럴 때 강진이 오히려, 어?
어.
자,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
자, 육 대 이.
정확하지 않더라도 잘 맞으면, 잘 먹어, 잘 맞으면 넘어가는 거고.
아, 오 대 이네. 어. 오케이.
그래서 사카모토가 사 번 타자로서 타점을 지금 못 올리고 있는데, 사 번 타자의 역할은 타점을 만들어주는 건데.
음.
자, 테가데마생, 뭐야? 손이 안 나옵니다. 어?
어.
자, 소또 나왔다, 소또.
소똥?
소또.
아, 아니구나. 소토가 아니다. 그냥 비슷하게 생겼냐.
어.
어? 소토는 대타가 나왔으니까 대타.
소통은 구십구 번 아닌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대타. 자, 요거 지금 리플레이 한번 볼까?
자, 쓰리업.
어, 패스트볼 백사십구 킬로미터 입니다.
예. 어. 네.
사쿠라이 아직 살아있어.
네.
자, 요코하마 타선을 지금 제대로 막고 있고, 이때 한번 힘을 줘야 되는데 결정타로 한번 날려줄까?
네. 네. 네.
뭐 봅시다. 이예시! 아, 타이밍이 빠졌대.
어. 자, 어, 어.
이거는 이제를 뭐 버리고 슬라이더.
자, 이거 아, 아니, 아니지. 어. 어.
저 히라타라고 하는 요코하마 타자인데, 아니, 투수인데, 아, 이것도 비 맞았어.
이거 플라이볼.
그래도 야, 오늘 계속 운이 좋다야.
아. 어.
어?
다행이네.
왜냐면 얘네 사 번 타자 파워 히터니까 전부 다 뒤로, 어, 파라가 뒤로 지금 다 빠져 있어.
어. 어. 음, 음.
그래가지고 어 얘가 지금 그 텍사스, 텍사스성 안타가 계속 나오고 있어.
어.
자, 이거 줄 플레이 하나 보여줄까?
어.
도로 한번 할까?
어디?
도로. 아, 그자, 보자. 요거는 타이밍. 어. 자, 풀카운트 아니구나. 아직까지 투, 투 앤 투. 자, 요건 넘어가겠지. 자, 잠깐 볼래 한번 볼까? 어, 좋아, 좋아. 야, 이거 홈까지, 홈, 홈까지 한번 들어가 볼까? 홈까지 한번 들어가 볼까? 홈까지 한번 들어가 볼까? 홈까지, 홈까지 한번 들어가 볼까?
들어가자.
아, 슬라이딩! 아, 으아, 좀 무리했다.
아유. 어, 어,
어? 아이, 자식, 이거 별것도 아닌 거 수비해놓고 되게 잘난 체 하네.
어, 어,
이거 내가 무리해서 한번 볼까? 리플레이. 아, 이런, 이런, 지금 이거는 여기서 내가 한번 주춤거렸어.
어, 어.
잡힐 줄 알고. 그냥 뛰었어야 되는 건데.
아,
그런 홈에서 세이프 될 수가 있었는데.
아, 오케이.
아, 그리고 또 얘가 또 다행히도 이 루까지 던져주고, 아, 이건 사실 홈 들어올 수 있는 찬스였는데, 아, 이씨, 창피한데?
어, 자, 예.
어?
자, 육 대 이, 사, 육 대 삼.
어어어어, 그래도 뭐 팀은 이기고 안타 세 개 지금 계속 연, 연타석 안타 치고 있어.
어,
좀 사실 쪽팔린 안타인데, 그래도.
어, 어,
자, 이거 시원한 안타 하나 보여주고 싶다, 진짜.
어.
어? 보여줄까? 이, 이구째. 어, 이것도, <laughs> 이것도, 이것도, 야, 소토가 잡아가지고, 세이프!
오, 뭐야? 오, 그러네.
아, 아웃이 아웃.
아,
아, 세이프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 우리 팀이.
오케이.
야, 유격수 수비로 마지막 하나 보여줍시다.
어, 네, 네,
마무리. 야, 지금 주자, 주자 일 루에 놓고, 어, 아웃, 삼진 아웃! 좋습니다.
네,
자, 우리의 수호신이지?
네.
디아로사.
디아로서, 네, 네,
자, 하라 감독이, 자, 파이팅. 좋고요. 자, 뭐, 사카모토가 히로 인터뷰는 안 될 것 같고, 자, 스미타니가, 자, 오늘 사, 사 안타 대활약을 펼쳤어.
어,
사카모토도 한 삼 안타쯤 됐지만, 얘가 한타 하나 더 쳤지만, 문제는 사카모토는 찬스에서는 좀, 그리고 아까 홈에 도전한 것도 어, 무리했고, 자, 여기서 자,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자, 돈 지금 얼마 있어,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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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삼천육백오십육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억 원쯤 있어.
음,
사억 원이면 한 방에 차 한 대 사고 싶은데, 어, 구독자가 열아홉 명이 늘었대.
어, 어,
라고, 어, <laughs> 팬이 늘었다는데, 자유이동일, 요때 한번, 어?
어, 어,
자, 프라이빗를 한번 즐길 수가 있어.
어,
나니오시오까나, 뭐야. 무슨 일을 한번 해볼까? 라고.
에, 에,
그냥 쉬식하면 안 되고, 교우 커맨더. 자, 교우, 친구들하고 한번 교류를 한번 해볼까? 자, 얘가 나는, 아, 상당히 획득 가능 스킬이, 요, 이, 사람 뭐 이름이 뭐였지? 마치다. 마치다. 우리 그, 누구야? 구단 스텝하고, 어? 얘가 지금, 지금 열릴 가능성이 있어. 팬 서비스인데, 아, 그게 열렸구나.
어,
잠깐만, 저번에. 자, 한번 얘하고 또 뭘 할 수 있는지, 굿즈 수입도 있고, 물음표, 물음표가 많은데, 뭔가 오늘은 뭔가 하나 주지 않을까?
어, 어,
오! 자, 사카모토 스쿠. 자, 오늘은 과연 어떤 용무로 왔니? 라고 물어보네요.
어,
자, 중역한테 연봉 올려달라고 하면 안 돼. 그건 무리야. 아, 세계 아저씨 지금 안, 안 계셔. 게다가 말도 안 되는 거짓말하고 있지. 그 사람 출장만 있대. 그래서 나한테 통하지 않아. 이런 얘기야.
어,
자, 오늘은 어? 구장 메인터넌스 하는 걸 보여주겠대.
음, 어?
구장 관리하는 거. 지난번에는 구장 어, 구경만 시켜줬는데, 그지?
아, 또 쓸데없는 것만 보여주네?
그러니까 메시아 어, 선수 모두가 다 어, 플레이할 수 있도록 아주 영혼을 들여서 영혼을 어, 집중시켜서 정비를 하고 있대네. 자, 너네들도 좀 여기에 응해줬으면 좋겠고, 관중이 없는 홈런, 홈 그라운드는, 그러니까 자이언츠, 요, 요미우리 구단, 구장이지?
어.
그러는 건 안 좋으니까 새로운 투지를 한번 불태워줘 하면서 얘가 평가만 올려줬어. 아, 이거 지금 돈을, 돈 좀 한번 쓰고 싶은데. 자, 돈도 못 쓰나, 이번에? 잠깐만. 뭐, 그래서 뭐 하나 사자. 안 되겠다, 야.
저 딴 걸로 시간 낭비하고 있는 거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자, 우리 지난번에 뭐 샀더라?
우리, 어, 어,
러닝머신 하나 샀었잖아, 그지? 오늘은, 자, 뭐, 뭐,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봐. 아, 침대. 요즘에 좀, 요즘에 아빠가 좀, 그지? 어?
어,
어, 침대가 조금 딱딱한지 잠이 잘 안 오더라고.
어, 어,
안민 배트라고, 어?
어, 어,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는 침대를 우리나라 돈으로 칠십오만 원.
어, 어, 칠백오십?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야? 한, 아니요. 천만 원 정도 되는 거야. 그래서 칠백오십만 원이지?
아하, 어, 어,
한 팔백만 원쯤 되는데, 이거 샀어. 아, 자, 구입했고, 야, 아, 왜 이걸 샀냐면 사실 저 위에 피로도가 십 퍼센트잖아.
음.
어? 그러니까 요걸 하면 저 봐, 봐봐.
아,
휴식할 때 피로 회복이 늘어나는 거야.
어, 어,
무슨 말했어? 이렇게 하면은 저 지금은 좀 줄어들었지만 피로 회복이 잘 되는 침대 어때?
어, 어,
잘 샀지? 자, 그럼 이걸로 오늘 이걸로 자고, 어, 내일 우리 중요한 일이니까 자, 인사해.
어, 어, 어. 아, 아니, 아니, 네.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자고 있었지. 그리고 자, 우리 예, 사카모토의 팬이 늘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팬이라기보다도 구독자가 늘어났으면 좋겠다, 그지?
네, 네.